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사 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신약 백구십일 면 전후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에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십이 절 같이 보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함께 봉독한 말씀으로 박해와 복음 전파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고 교회가 복음을 전할 때 큰 부흥이 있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면 동시에 박해도 같이 있었습니다. 오늘 일 절로 사 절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이 종교 지도자들이 그들을 이제 가둬버렸죠. 베드로가 그 설교를 할 때 많은 사람들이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삼천 명, 하루에 삼천 명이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있었죠. 그리고 이전에 보면 이제 구걸하던 그, 어, 나, 나면서부터 구걸하던 그 못 걷던 그 사람이 어, 일어나는 그런 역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동시에 이런 교회가 성장하던 그때에도 동시에 어, 사탄은 강하게 역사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그 사실을 한번 생각해야죠. 우리 교회도 지금 어, 계속해서 성전 건축을 진행하고 있죠. 성전 건축을 왜 하고 있습니까? 단순히 좋은 새 건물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더 좋은 건물에서 더 많은 하나님의 사역을 우리가 감당하기 위해서 이 성전 건축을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성전 건축을 보면서 우리는 같이 어, 우리 교회에 부흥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도 함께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함께 이 부흥의 역사에는 동시에 이 사단 마귀가 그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같이 역사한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한 세대에 한번 경험할까 하는 이 큰 사역이죠. 어, 이후에는 더 큰 부흥과 은혜와 부흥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이 사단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이 사역을 위해서 같이 어, 기도하고 또 부흥을 사모해야만 합니다. 오늘 삼 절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사 절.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 원이나 되었더라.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면요, 먼저 베드로와 요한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잠시죠. 하루 밤이지만 그 후에 남자만 오천 명이 믿게 되었습니다. 먼저 갇히고 그 후에 부흥이 있었던 것이죠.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 우리가 흔히 여자와 아이도 계수를 한다면 약 한 이만 명 정도가 부흥의 역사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교회는 박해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성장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베드로와 요한이 옥에 갇혔을 때 이들이 이런 이만 명이 회심을 했으니까 이 부흥은 베드로와 요한이 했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전적으로 성령의 역사로서 이런 많은 사람들이 회심을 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부흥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해야 하는 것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여러분 가족과 이웃, 또 직장의 영혼들을 보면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 그들에게 새 생명의 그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전 건축을 하면서 성전 건축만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성전 건축을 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부흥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면서 여러분 가족과 이웃들을 위해서 더 간절히 기도하고 그들이 이 새 성전에 같이 어, 참여하고 이곳에서 같이 예배하게 하여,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같이 기도해야 할 그 때가 바로 지금 우리의 때입니다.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기도, 어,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에서 칠 절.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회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관리죠. 관리들, 어, 장로들, 또 서기관들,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 등을 언급합니다. 이 사람들 한마디로 정리하면 뭘까요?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잡아 죽이는 데 그 동참했던 사람들이 다 이 사람들이죠. 그 장본인들이 여기 다시 한번 다 모인 겁니다. 같은 시기잖아요. 얼마 되지 않은 시기니까 그 사람들이 동시에 여기 다시 같이 모인 것이죠. 나사렛 이 사람들이 모여서 우리가 나사렛 예수를 죽이면 어, 다 끝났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 제자들이 다시 한번 또 이런 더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으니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는 어떻게 보면 비상대책회의를 다시 한번 어, 회, 어, 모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제는 묻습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 이렇게 칠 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어떨까요? 어, 우리 같으면 굉장히 두려운 상황이죠. 물론 우리가 이제 부활의 예수님을 믿지만 어, 상황으로 보면 굉장히 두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권세 가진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사람들이었고 이미 어, 말씀을 보면 전날 잡혔죠. 전날 잡혀서 하룻밤을 이 감옥에서 묶인 채로 이제 지낸 그런 상황입니다. 웬만한 사람이면, 사람들이라면 이 질문에 담대하게 대답하기 어려워요. 아무리 어, 담대한 사람이다 하더라도 굉장히 위축되고 무서운 그런 상황이죠. 아, 나도 이제 죽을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대답합니까? 오늘 팔 절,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강건하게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께 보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오늘 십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너희도 십자가에 죽어라, 어, 하고, 어, 반문할 수 있겠죠. 그럼 이, 사-, 이 베드로와 요한을 죽여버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말하는 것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믿음과 복음의 핵심이며 그분이 죽음을 이기시고 사셨기 때문에 이제는 이 베드로와 요한이 사도들이 또 교회가 그 사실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이야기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보면 많은 물품을 나눠줍니다. 전도지도 주고 뭐 교회에서 나눠주는 여러 가지 물품도 주고 또 뭐 커피도 타주기도 했습니다. 교회가 이것저것 있다고 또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저기 교회가 있으니 와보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또 전도 행사를 하면서 교회로 데려오기도 하죠. 그래서 교회에 나오면 같이 또 우리가 같이 어우러지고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들으면서 조금씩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가장 핵심은 뭡니까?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입으로 그들에게 증거하는 것이 이 복음의 핵심적인 사역입니다. 사실 전도지와 전도 물품과 또 교회로 데려오는 모든 목적은 결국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의 귓가에 들려주는, 들려주는 것이지요. 가끔은 오래 교회에 다녔다고 하시면서도 어, 복음이 뭔지 모르는 분도 계십니다. 또 그냥 교회에 나오거나 앉아있기만 하는 분도 계세요. 오랜 세월 교회에 나와서 앉아있는데 결국은 복음을 못 듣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모르는 분도 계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안타까운 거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셨고 그분이 우리 주인이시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전해줘야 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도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참 신앙적인 열정은 많아요. 근데 심방을 가서 이제 어느 때가 되면 이게 점검을 하게 되잖아요. 복음의 확신, 구원의 확신을 점검을 하는데, 어, 이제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죠. 그러니까 이 구원이라는 것은 분명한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앉았으면 틀림없이 우리가 말씀으로써 또 여러분이 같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입가의 입술로 그들을 전해줌으로써 또 마지막에는 교역자가 그분의, 어, 그분들 한 분 한 분의 구원의 확신을 점검해 줌으로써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결국은 예수님 믿고 천국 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구원의 목적이겠죠. 이 사실이 어, 교회 안에서 합당하게 이루어져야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이 모퉁이 돌은 건물을 지을 때 가장 먼저 놓는 그런 돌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러면서도 동시에 이 돌이 없으면 이 건물이 무너져 내린다고 합니다. 그, 그, 그 건축을 할 때. 이 교회와 우리의 신앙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모퉁이 돌 가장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 신앙은 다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오늘도 그 예수님을 바로 믿고 세상에 전하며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장 두렵고 무서운 그 상황에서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앙의 중심임을 담대하게 선포했던 이 사도들의 모습처럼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두렵고 떨리고 많은 대적자들이 함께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없는 그 신앙이 아니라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중심에, 우리 삶의 중심에 모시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며 세상 가운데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히 우리 가족과 이웃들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아가는 오늘 우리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의 성전 건축이 진행되는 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단순히 건물만 짓는 것이 아니라 이 건물과 함께 우리 교회가 큰 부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부흥 가운데 가장 사랑하는 나의 가족들, 나의 배우자와 나의 자녀들이 다시 한번 그 성전에서 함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부흥의 주인공이 바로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모두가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고 전심전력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